중소맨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인사 오지게 박습니다. 요즘에 우리 채널이 동영상도 자주 안 올라오고, 아, 위기야, 위기.
네. 지금 평상시와 좀 다른 카메라 배치로 시작되는데 그 이유가 뭔지 이유가 있죠.
그치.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지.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새 피를 영입하기로 결심했죠.
그 세피를 영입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지금 두 명의 후보로 추려졌습니다.
네. 네. 지금 두 명, 지원자 두 분 들어오세요.
오늘 면접을 볼 건데 한 놈은 얼굴도 안 나온대.
그러니까 한 놈은 카메라가 지금 딱 봐도 지금 자기가 좀 더 앞으로 와야 되는데 건방지게 벌써부터 이러고 앉아있어.
이거 안 됩니다. 위기입니다.
아, 신입된 자세가 벌써부터 벌써 맘먹었어. <laughs> 벌써 다 합격자야.
이거 우리 중소맨에 들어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위기야. 그러니까
엄청 면접을 통해서 거르고 걸러서 뽑을 건데 과연 자격이 오늘 되는지.
예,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한 명은 면접 본다는데 핸드폰을 들고 있어.
이게 진지하게 임하지 않는다는 자세야.
아, 질문 있습니다.
면접에 조용하시고요.
<laughs> 예?
면접에 이렇게 진지하게 임해야지.
자,
이 중소기업에 들어가는 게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들 이쪽에 이제 대기업 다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중소기업을 너무 쉽게 생각해. 본때를 한번 보여주자고.
위기야. 예.
자, 그럼 한번 면접을 한번 시작을 할까요?
예.
자,
지원자분은 중소맨에 왜 들어오고 싶으신 거죠?
아, 놀고 먹었는데 돈이 떨어져서 들어오려고요. 일을 해야겠어서.
지금 얼마나 놀고 먹은 거죠?
8개월 놀고 먹었습니다.
왜 놀고 먹었죠?
코로나 때문에.
그거 아닐 텐데.
제가 알기로는 8개월이 아니라 <laughs> 거의 한 30년은 놀고 먹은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코로나 때문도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제가
목소리 크게 하라고!
원상 폭격해야겠다, 이거. 체벌을 불러, 이렇게 해야겠네.
사실 주식으로 좀 많이 잃었습니다.
목소리가 작다!
주식도 얼마 하지도 않으면서.
<laughs>
우리 진실만을 해야 된다고. 잠깐, 잠깐.
다시 찍어야 되잖아, 그럼.
아니, 네가 구라를 치잖아, 자꾸.
나 막 하라며, 개소리 하라며.
아니, 개소리를 하는데 진실을 해야지.
진실은 있어야지.
아, 나 진짜. 나 답답해 죽겠다, 진짜.
아니, 그러면 돈 떨어졌다고 하는데 왜 뭐 그게 아닐 텐데 왜 이런 식으로 해?
아니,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고. 아니, 진실로 하라.
위기입니다, 위기. 안녕하세요. 저는 이 중소맨의 대표, 몇 번 소개하는지 모르겠지만 최 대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은
저는 기획이사, 이이사라고 합니다.
예, 지원자분께서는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30살 오 인턴입니다.
아, 오인턴 이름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인턴이 5명 있는 것 같아, 벌써부터.
막 독수리 오인턴 막 이런 거 하고 싶어.
<laughs> 우리 오인턴께서는 여기 중소맨에 왜 오고 싶으신가요? 다른 경쟁자 회사 많은데
아, 제가 인턴으로 지원을 했지만 사실 1년의 경력이 있습니다.
오!
경력자, 오, 어떤 경력이죠?
저는 이제 프로그래머입니다.
아, 게이?
아, 프로 게이머? 아, 프로그래머,
프로그래머입니다.
아, 아,
프로글래머, 프로글래머.
아, 제가 또 가슴이 이렇게 또, 아,
아주 좋아.
마음에 듭니다.
우리 회사 인재야.
<laughs>
인재가 들어왔어.
더 어필할 거 없어요?
없습니다.
마이크가 너무 금방금방 비는 것 같은데?
아,
간절함이 없는 거 아니에요?
그 프로그래머는 어떻게 시작하게 됐습니까?
프로그래머는 제가 흥미가 있어가지고 학원을 수료를 하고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네. 네.
오,
입사를 했습니다.
오, 오.
오.
혹시, 다녔던 회사가 대기업 쪽 아닌가요?
근데 그렇게,
아,
저 이력서를 봤는데, 예.
예.
대기업의 계열사의 조그만 회사입니다.
아, 인재야, 인재.
인재가 들어왔습니다. 좀 삐리해 보이지만 어쨌든 인재 출신이라는 점.
예. 근데 왜 그 회사 오래 안 다니고, 뭐, 열로 오고 싶어 하신 거예요?
제가 또 제 선임이 김 대리님이라고 있었는데
아, 이름이 다들 좋아.
어, 맞아.
이름이 다들 회사에 딱딱 어울리는 이름이야, 아주.
제가 좀 트러블이 있었습니다.
아,
아, 그게 끝입니까?
그래가지고 말로 잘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해결하고 싶었는데 결국 안 되고 제가 이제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우리 회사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나갈 겁니까?
아,
나가야겠죠.
아.
인재야. 아주 인재야.
인재야. 결단력이 빨라. 안 맞으면은 가야 돼.
내보내기도 쉬워. 내보내기도 쉬워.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알고 왔어요?
아, 조금 이제 인터넷으로 찾아봤습니다.
아, 혹시 뭐 느끼기에 우리 회사 어떤 일을 하고 싶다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와,
아, 잘 못 들었습니다.
우리 회사가 무슨 일을 하는지 한마디로 딱 표현한다면?
중소맨의 희망, 중소기업의 희망입니다.
우리 문구가 있는데.
말만 번지르르 하고 뭐 알아보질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제 영상을 지금 몇 개를 올렸는데,
<laughs> 뭐 이거는 뭐 일단 뭐 다음 질문 한번 해보시죠.
예. 뭐, 우리가 당신을 꼭 뽑아야 될 이유가 있나요? 우리 이미 두 명이서 잘 나오고 있었는데,
잘하고 있었는데.
이제 기획이면
당신까지 시간 맞추려면 우리 좀 빠듯한데, 이제.
제가 또 개발자 출신이라서 약간 머리가 비상하게 돌아갑니다.
발이 개발인 것까지는 알겠는데, 머리 비상은 좀 잘 모르겠던데.
머리가 상해 있는 건 알겠는데
육구?
54.
아, 인재인데?
이게 구구단을 할 줄 안다는 거는 일단 초등학교는 졸업했다는 거니까.
어, 마음에 들어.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초졸이면, 아, 절반을 가지.
제가 또 초등학교 때 수학 올림피아드 금상을 탔습니다.
아, 그 금 팔았나요?
아주 인재가 들어왔어.
요새 금값 많이 올랐는데?
금 박지로 만들어진 타짜를 받았습니다.
근데 약간 얘기해보니까 별로 재미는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우리는 사실 재미가 중요한데 어떻게 주변에서 재미있다는 얘기 좀 들어본 적 있어요?
맞아, 맞아.
제가 또 재미하면은 오재미라고 별명이 오재미입니다.
네.
노잼 아닌가요?
노재미 아니야, 노재미? 사람이 재미가 없어 보이는데? 이번 영상 큰일 났는데요, 우리?
지금 조회수 1? 나 혼자 볼 것 같은데?
아니, 큰일 났는데?
마이크 너무 많이 비워. 이거 방송사고야.
제가 좀 잠깐 지금 두 이제 임원들과 인사를 해봤는데 약간 꼰대 기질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나 꼰대야. 잘 보셨습니다. 안목이 좋으시군요.
제가 꼰대는 또 아까 말했듯이 김 대리님이 꼰대여서 제가 나왔는데 살짝 고민이 되는데요, 면접에서.
그럼 여기서 면접을 끝내야 되나?
그래도 한번 제가
한번, 의지는, 의지 아주 좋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전에 회사가 대기업 계열사였으니까 연봉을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여유 있게 받았을 텐데.
네.
예.
아주 바로바로 자신 있게 나오네.
그러니까 역시
멋있다. 멋있다. 그래갖고 혹시, 네.
또 희망 연봉이 있을 텐데.
혹시 생각하는 연봉 있나요?
제가 한 4천 조금 안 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4천. 제가 이제 오인턴에 그 과거 행적들을 보여주면서 이 분이 우리 회사에 왜 부적절한지를 한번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약간 제가 추진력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죠?
분명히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어제.
예.
우리 이제 얼마 전에 얘기했던 그 결혼한다는 그 친구가 이제 오늘 결혼을 했는데 화환을 이제
그죠? 그죠? 오늘 이사님이 이 정장을 입은 이유가 있죠?
그치. 화환을 이제 딱 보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바쁜 거야.
예. 맞아요.
막 너무 바빠 막. 근데 오전에 이제 딱 얘기를 하고 있길래 막 보내야지 막 문구는 뭘로 하지 막 하고 있길래 너무 고맙다.
어, 예.
내가 좀 바빠도 내가 신경 안 쓸 수 있게 열심히 해주는구나 라고 딱 생각을 하고 오후 일과를 딱 마치고 한 3시쯤 돼서 한가해져서 딱 봤는데 아직도 안 보냈어.
그렇죠. 맞아요.
내가 해보니까 한 10분이면 보내. 그걸 안 하고 있어. 한 5시간 동안 그걸 안 하고 있어.
위기입니다.
그거에는 이의가 있습니다.
무엇인가요?
무엇입니까?
제가 또 오늘이 면접 날이지 않습니까?
아,
아, 네.
그래서 전날에 또 기술적인 부분을 이제 두 분이 물어보실까봐
네. 네.
어.
열심히 또 공부를 하느냐 조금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우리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모르고 있어.
지금 우리 자꾸 웃기라고 했는데 개발 이야기만 하고
우리 회사는 개발하는 회사가 아닌데. 웃기기 위해서 준비한 거 뭐 있어요?
장낀.
꺼봐.